간식? 간식 먹을까? 아유, 무서워. 무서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후. 사랑하는 구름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구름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생, 생일 축하해 구름아.
얘들아 고마워. 간식? 간식 먹을까? 간식 먹을까? 아유, 무서워. 그래. 무서워. 구름아, 앉아. 앉, 앉아줘. 야. 간식?
여기 와봐. 뒤에 있어.
어? 뒤에 있어?
나가. 여기 여기.
우리 보고 있어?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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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맛있다. 구름이 간식 우리가 다 먹어야 돼.
손, 이쪽, 이쪽, 발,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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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뒤로, 뒤로 가. 엎드려. 기다려, 기다려. 먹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살짝만. 이렇게. 생일자는 원래 이런 거 하는 거야. 아이고 이뻐. 줘, 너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더 맛있는 거 줄 거야. 간식? 간식 먹을까? 저 간식 많은데 왜? 이게 너 거 아니라니까? 이게 누구 닮아서 이렇게 고집이 세나?
아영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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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게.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후후. 생일 축하합니다. 후후. 사랑하는 구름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얘들아 고마워.
생일 축하해 구름아.
풀어.
불을 부셔야 돼.
오래 살아라.
우와.
닭가슴살이라 그러더라.
대박.
기다려. 기다려.
신기하다.
먹어.
거기 가서 먹어야 되니?
그니까. 이건 예상 밖인데? 닦으면 되지.
응. 예쁘다고 하기 무색하게 없어졌네.
그니까. 맛있나 봐.
그니까. 나도 먹어보고 싶다, 야.
먹어볼래, 아영아?
한 입만 먹어볼까? 맛없어. 그거 줘버려.
무슨 맛이야?
두부.
두부 맛있겠는데?
아무 맛도 안 나.
어, 그래? 먹고 살기 힘들다. 구름아, 그지? 꽃갈도 쓰고 <laughs> 우스꽝스러운 옷도 입고 참 먹고 살기 힘들어, 강아지로서. 어? 더 먹고 싶어?
안 돼.
안 돼.
이제 많이 먹었잖아. 그만 먹어.
많이 먹었잖아. 안 돼. 고생했어, 구름.
생일 축하해.
앞으로도 잘 부탁해, 구름아.
너가 잘 부탁한다 해야지. 한마디 하세요, 구름씨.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음, 이 집에 태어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laughs> 올겨울 방어를 먹어보는구만요.
비려?
미쳤다. 하나도 안 비려.
하나도 안 비려?
잘 먹겠습니다.
네. 일단 그냥으로 한번 먹어봐야지.
먹어 먹어.
어.
나는 간장인데 자꾸자꾸 초장 찍어주더라.
음, 미안해.
짠.
짠.
너무 맛있어.
다행이다.
딩구는 먹을 거 다 먹고 자는 거 봐. 이제 자기가 먹을 게 없다는 걸 아는 거지. 오빠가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다행이야.
요리하는 거 좋아해.
이거 이렇게 한 팩이 얼마라고?
삼만 이천 원.
싸다 진짜.
팔, 구 킬로그램짜리.
올해도 이제 끝나간다.
벌써. 참말로 빨라, 시간이.
그니까. 올해는 캠핑을 많이 못 다녀서 좀 아쉽다.
맞아.
뭔가 다짐한 거에 비해 좀 멀리도 가고 그러자.
그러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휴, 배불러.
완전 배불러.